너 먹어라. 먹어. 못 잡나? 잠깐만.
친한 척하는 건 엄청난 시간.
제발 유성 힘내! 유성! 나이스! 이게 유성이죠? 저는 안녕하세요. 좋아요랑 구독하기 한 번씩 부탁드리고 이번 판은 카밀 서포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룬은 여진이 드는 경우도 많지만 제가 유성을 들어가지고 유성으로 견제를 하는 W 선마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카밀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인베 가자고? 인베 안 갔으면 좋겠는데 잠깐만요. 카밀이기 때문에 또 가고 싶을 수 있기 때문에 갈까?
미니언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
저는 솔직히 좀 불안하거든요. 가지 말자잉.
그런 잠시 후회하는 편이 낫.
우선 룬은 유성, 그리고 마나순환 팔찌, 절대집중, 주문작렬, 불굴의 의지, 뼈방패, 공격력 2개, 방어력 하나 들어줬습니다.
전리품은 승.
W를 배우긴 하는데 이게 W를 리시에 써줘야 되나? 아, 근데 자크기 때문에 써줄게요. 자크가 아니라 다른 거면은 안 써줘도 되는데 자크 같은 경우는 너무 느리기 때문에 좀 써주도록 하겠습니다. 나이스. 카이사라서 되게 빠르네. 아, 근데 뭔가 자야라칸 상대로는 뭔가 견제하기 힘들 것 같은데 이게 유성으로 계속 짜증나게 하는 거거든요? 뭔가 불안해요. 자야라칸이라서. 어! 되긴 된다. 아, 1렙 Q네. 1렙 Q면 무섭지 않아요. 1렙 W면 조금 무서워할 수 있는데 이게 W 될 때마다 견제를 해주는 건데 유성이 없어도 웬만하면 견제를 해주는 게 좋아요. 근데 웬만하면 유성 채웠다가 해주는 게 더 좋긴 하죠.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데미지. 굉장히 1렙에 열받죠? 이런 식으로 피만 깎아주고 집에 갑니다. 카밀 서포 템은 좀 고민 중이에요. 뭐 공템으로 가는 것보다는 조금 방템으로 가주는 게 좋긴 하죠. 공템으로 가도 상관없고. 이럴 때는 잠깐만요. 라칸을 때려줘야 되나? 오케이. 수호자 빼고. 이제는 잠깐만 위험해 보이는데? 어? 오케이. 라칸이 E가 없는 걸 알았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한 거죠. 까비. 좀 위험해 보이는데? 위험해 보이는데? 우리 죽지 않을까? 상대 스펠을 다 빼긴 했는데 저희는 스펠이 안 빠진 거에 비해서는 너무 체력이 없거든요? 그래서 조금 위험한 것 같은데.
괜찮을라나?
질서는
라칸 Q만 안 맞으면은 괜찮을 수도 있거든요. 오케이, Q는 피했고. 그리고 계속 싸우는 게 저의 스타일이기 때문에 계속 싸울 거예요. 어차피 앨리스도 여기 있고. Top은 죽는 모습. 아, 이거 2대2 싸우기 힘들어 보이는데? 지금은 2대2 싸우기 힘들었는데 컨트롤로 이길 수 있으려나? 아니면은 스펠 차이로.
이건 그냥 내 직업이야.
차라리 저한테 들어오면 이길 수도. 한번 저한테 들어오게 해볼게요. Q 피하고. 나이스. 좋았어요. 이게 바로 카밀 서포터죠. 이러면은 빨리 라인을 밀어줘야 돼요. 라인을 빨리 밀어주고 라인에 W까지 다 써주고 빨리 라인
나네.
다 먹을 수 있겠니? 나 타곤산이 없거든. 오케이. 선마는 우선 W 선마를 해줍니다. 무조건.
언제
유성으로 갔을 때는 아씨. 너 먹어라. 먹어! 못 잡나? 잠깐만!
순진한 척하는 건 엄청난 시간.
제발 유성 힘내! 유성! 나이스! 이게 유성이죠?
건 알고 있겠지? 난 그거면 충.
카밀 성대모사 듣고 싶다고? 제가 그런 거 어떻게 해요? 아, 이건 죽겠다. 뭐야, W가 없나 보네? 그냥 죽었네? 코르키 같은 경우는 성장 챔피언이기 때문에 여기 와드인가 보다. 아씨, 와드가 왜 개피야, 미친.
딱 아쉽던 거야.
제발 여기 와드 있어라. 없고요. 앨리스가 이거를 먹고, 아, 아래 무빙하는 거 안 보이네. 맞았어. 뭐 여기 와드도 있네. 먹어라잉.
눈동자도 몸물리고
W가 하나 먹으면은 3렙이 되기 때문에 하나 먹고 할게요. 아, 잠깐만. 아, 나 죽겠는데? 아, 살 방법이 안 보이는데? 어?
뭐야, 코르키 와주는 게 아니었어? 잡나요? 뭔가 딜이 부족할 것 같은데? 느낌이 그래. 아, 세인 궁 있다. 궁 있으면 되겠다. 못 잡나? 아, 이거 못 잡으면 너무 큰데? 이러면 bottom이라도 와주면 안 돼? 아, 앨리스 형이 너무 갱킹 강한 정글러라서 되게 신경 쓰이네. 솔직히 2대2는 저희가 딱 봐도 안 질 것 같은데 너무 신경 쓰이네. 개 아프지? 열받을 거예요. 수호자까지 빼고 먹을 수 있을라나? 먹었고. 앨리스가 또 여기 있거든요? 아, 또 못 싸울게.
당신이 남겠니?
열받게. 졸라 싸우고 싶은데 싸울 수가 없어요. 앨리스가 계속 bottom에 있어가지고.
진보는 조금의 발판 위에서 연마되는 거다.
그래도 가는 거 계속 막아야죠. 집에 가는 거 끊었죠? 게이드. 또 앨리스 bottom이거든요. 아, 앨리스 형 bottom 그만 오라고. 무서워요. 앨리스 막 이런 데 있을 수도 있거든요. 저기 있다. 한 칸 먹고 두 칸은 못 먹지 않을까? 되나? 안 되겠다.
잡았다. 선택지는 언제나 둘이다.
아, 이게 안 맞아?
아니면 펠리스야.
아, 자야라칸 6렙 되면 센데 템이 그렇게 좋진 않네. 아, 근데 또 앨리스 올 것 같아요. 근데 무서워서 딜교환을 못하겠어. 하지만 전 상남자 아니겠습니까? 딜교환 계속합니다. 안 쫄아요. 또 와? 또 와? 또 오는 것 같아요. 하하하하하, 그만 와. 아.
피하고 싶은 무기가
상대 정글 위치는 보통 우리 정글이 여기 있으면은 아래 정글에 있을 가능성이 많다는 거예요. 대충 그런 식으로 예상하죠. 우리 정글이 근처에 없으면 그냥 조심하죠. 앨리스가 우리 정글 이거 하나도 안 털렸는데 우리 정글을 딱 봐도 털고 있는 거예요. 앨리스가 여기 다 털고 있는 거예요. 여기 아닐 수도 있어요. <laughs> 아닐 수도 있는데 우리 자크가 여기를 하나도 안 먹는다는 거는 먹히고 있을 가능성이 높다는 거죠. 안 먹고 있나? 안 먹고 있을 수도 있어요. 근데 레드는 먹지 않았을까? 계속 안 보였으면?
필트오버의 진보를 위해 난 물론이다.
뭔가 레드 하나는 먹었을 것 같은데 느낌이. 이제는 bottom이 이제 상성이 얘네가 좋아지거든요. 6렙이기 때문에. 이제는 막 싸우면 무조건 집니다. 상성 차이가 있기 때문에 이제는 상대가 유리해요. 와우 씨.
어떤 무기를 쓰는지는 상관없어. 어떻게 쓰느냐로 평가받는 거니까.
위치를 알고 있나? 앨리스 형 어디 있냐? 응? 라칸 형 왜 안 빼?
진보는 고통을 강화하지.
아파. 자, 노플. 아, 하나 먹고 싶은데. 다이브? 다이브 좋지. 다이브 제가 제일 좋아하는 거거든요. 가자. 가자, 다이브 좋지. 먼저 가봐. 먼저 가봐. 가! 가! 가라고! 가라고! 야, 잠깐만. 야, 얼마나 답답했으면 네가 가냐? 잠깐만, W 위치가 왜 이러죠? 얼마나 답답했으면은 카이사 형이 가냐? 그러니까 원래 제가 볼 땐 자크가 먼저 가는 게 맞다고 생각했는데 오히려 카이사 형이 먼저 가서 좋게 된 것 같아요. 잠깐만요. 야, 아칼리 온다. 아칼리 온다. 아칼리 죽여! 아칼리 잠깐만! 야, 그냥 라칸 죽일래? 잠깐만. 렌가 뭐야? 렌가 뭐야? 이거 어떻게 해? 이거 나 봐줄 수가 없겠는데? 이거는 다 죽어야겠다. 스웨인 형 오는 거 맞아? 잠깐만, 나 죽기 싫은데? 안 죽고요. 스웨인 형. 스웨인 형 뭐 되는 거 맞아? 스웨인 형 존나 약해 보이는데? 세네? 나쁘지 않네? 갈까? 한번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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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난 다 했다. 난 할 수 있는 거 다 했다. 잠깐 타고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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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어도 돼. 안 죽어, 안 죽어. 와.
사람의 대부분은
너 지워줘. 너 지워줘. 얘들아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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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앨리스 온다, 앨리스 온다. 이거 지워줘, 이거 지워줘, 이거 지워줘. 어디 갔지? 죄송합니다. 없어졌어요. 이거는 CC가 많으니까 헤르메스 하나 가자. 헤르메스 하나 가지고 요거 가지고 여기서 이제 템트리를 고민해야 되는데, 템트리를 뭐 가야 되지?
재력이 있어야 무력도 따르는 법.
고민된다. 이거까지 보여주나? 보여주나? 코르키? 까비. 제가 볼 때는 탱도 필요하고 서포템도 필요하고 딜템도 필요하고 뭐 다 필요한데, 무리하네요. 자야 형님 갑니다. 갑니다. 갈고리. 잠깐만요 형, 괜찮아요 그거? 갈고리. 가요? W? 아! 먹어요. <laughs> W 선마기 때문에 W가 제일 세다구. 재사용 대기시간, 피해량. 제가 볼 땐 이선마. 이선마. 제가 볼 땐 서포템은 갈만한 게 조금 애매하긴 해요.
그 도보의 고통은 내가 잡아줄게.
솔직히 지크의 융합도 카밀한테는 그렇게 좋진 않거든요. 차라리 공템이나 아니면 좀 방템 이런 거 가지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서포적인 템이 그렇게 좋을 것 같진 않아요. 개인적으로. 깨고 싶은데 깨진 못하겠다. 뭐 이 새끼야, 덤벼. 아, 네. 싸움이 하루 종일 나네. 진짜 요즘 메타가 싸움이 진짜 하루 종일 나는 메타나가봐. 오지게 싸워요. 이거 앨리스 올 것 같거든요. 졸라 무서워요. 하지만 저 상남자 아니겠습니까? 쫄지 않아요. 바로 바로 공격. 어?
그게 최선이냐?
무섭지? 나 마나 존나 많은 카밀이야. 더블 선마 카밀이기 때문에. 오케이. 카이사 스펠 없다고 하니까 조금 사려달라고 하는 것 같은데, 하지만 안 사립니다. 전 상남자니까. 상남자, 상남자. 샤라릉. 오, 잠깐만요. 상남자 빼요! 상남자 죽어요!
날 좀.
상남자! 상남자! 아, 궁극기로 빠져나오기 오졌죠? 궁극기는 이렇게 생존기로도 쓰면 좋습니다. 어? 앨리스요? 아자! W 맞춰주고 다 맞춰줬어요. 뭐 이 새끼야, 너 나 이겨? 너 나 이겨? 잠깐만, 승전보 주면 어떡해요? 형! 승전보 주면 어떡해? 승전보를 줘버려. 승전보 아닌가? 레벨업 한 건가? 승전보 없는데? 뭐야, 방금 뭐예요? 레벨업 한 건가요? 자, 자세히 못 봐서 모르겠는데 레벨업 한 것 같은데? 열받네. 아니 bottom 2대2는 계속 이기는 것 같은데 하루 종일 와주니까. 아, bottom 이거 개핀데? 이거 너무 깨고 싶지 않니 얘들아? 나라면 진짜 너무 깨고 싶을 것 같아요. 그러면 상대도 너무 맞고 싶겠지? 가자. 좋아. 좋았다. 야, 이거부터 깨. 이거부터 깨야지. 나이스. 저 새끼 누구보다 빠르게 도망치는데요? <laughs> 누구보다 빠르게 도망치는데? 어? 뭐냐? 너 <laughs> 야, 궁극기로 튀는 건 너무 너무 쫄보 아니냐? 제가 궁극기 쓸 줄 알았나 보네. 다 죽어도 돼. 우리 스웨인 형 말리긴 했지만 괜찮아. 스웨인 형 나중에 가면은 몸이 뚱뚱해지는. 너네 나 되면 뒤지는 거야. 뒤지는 거야. 진짜로.
모두 제자리로.
간다. 간다. 간다.
네 주제에 따라서 안
간다. 뺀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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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뺀다. 간다 아니고 뺀다. 빼자잉. 빼야 돼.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왠지 여기 있으면 킬 나올 것 같지 않아?
먼저
뭔가 여기 있으면 킬 나올 것 같지 않아요? 느낌이 그렇죠? 넌 들킨 것 같은데? 에헤헤헤헤. 에헤헤, 나올 것 같았죠? 저만 믿어요. 여기 있으면 나올 것 같다니까요? 전 계속 싸울 거야. 계속 가. 계속 가. 상남자. 집에 갈 생각하지 마. 난 집에 안 보내거든요, 웬만하면. 죄송합니다.
소용없어.
끌어들임. 끌어들임 지렸죠? 렝가가 너무 센데? 무서워 죽겠는데? 버리자. 렝가 형 미쳤어요. 때려줘. 야, 미안하다. 나 딜이 없다. 렝가 형이 미쳤는데? 형 그거 솔직히 내가 살려주는 거 오바잖아. 뭐야, 이 텔은 뭐야? 아니 미리 핑을 찍든가.
형이 알아서 해. 형이 잡을 수 있지? <laughs> 존나 약해 보이네. 아니, 텔 있다고 핑을 찍든가, 형. 형 이게 왜 이래? 얘네 왜 이래? 얘네 미쳤는데? 나까지? 난 아니지, 형. 형, 나한테 왜 그래? 난 아니지. 뺀다잉. 게임 존나 재밌네. 하루 종일 싸웠네?
그만이면 잠시 훈련하는 편이 낫지.
이 미친놈들? 어? 너 맨날 앞대시하다 죽잖아. 괜찮아? 괜찮은 것 같고요.
과거의 기억은 시간이
서포터 파이크 상대로요? 모르가나. 그니까, 오씨, 이게 뭐야, 미친 새끼. 그냥 운도 좋아요, 저는. 그냥 왼쪽으로 잠깐 무빙한 것 뿐인데 그걸 또 피해버렸죠? 근데 이게 버릇이 돼 있긴 해요, 저는. 솔직히. 이렇게 밀다가 왼쪽 무빙하는 게 하도 많이 당해가지고 저는 버릇이 돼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렇게 와드 박을 때도 와드 박으면서 약간 왼쪽 무빙 하는 거죠.
기술과 내 사이엔 참 복잡한 관계가 있었나?
이런 게 저는 버릇이 돼 있어가지고.
기다림은 언제나 최고의 보상을 약속하지.
오는데? 죽여볼까? 오는 거야 마는 거야? 먼저 가는 건 아닌 것 같은데? 어? 오는 거야 마는 거야 너네? 아 잠깐만, 이 새끼 잘한다. 코르키 가져오세요. 코르키 형. 나이스. 앨리스 죽였다. 더블. 잠깐만. 갈고리! 아! 이거 뭐야? 너 일로 와, 이 새끼야. 어디, 씨.
바람부터 바다를
도망치지 마. 어디 갈려하지 마. 갈려하지 마. 그 앨리스 있을 텐데. 제발. 앨리스 형. 앨리스 형! 어디 있어? 하, 미친놈들. 이 새끼들 잘 살아가네요. 앨리스 형 뺏고 싶을 텐데. 앨리스 형. 앨리스 형. 앨리스 형. 나한테 돌진해봐. 오케이. 앨리스 형 못 뺐고요. 아니, 게임이 멈출 생각을 안 하네. 뭐 하루 종일 싸워요. 하루 종일. 싸움이 없던 적이 없어.
세력이 있어야 무력도 따르는 법.
싸움 언제 없을까요? 싸움이 없는 적이 없네. 뭐야 이 새끼들. 와, 이 변태 새끼 이걸 먹어? 어딘데? 어딘데? 나이스. 오, 자크 이니시 좋아요. Q. Nice. 오빠 가요. 샤르릉 W. W만 해줘도 1인분. 까비.
Mid bush ping하요? 아, 귀찮으니까 안 지울래. 인정? 슉 따다닥 따. <laughs> 아, 존나 무섭죠? 뭔가 카밀 다가오는 거 보면은 상당히 무서울걸요? 상당히 개 무서울 것 같은데? 이제 우리가 질 수 있는 한타인데 이거는? 잠깐만. 잠깐만, 잠깐, 잠깐, 잠깐. 스웨인 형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렝가 궁 동안 잠깐만 참아. 잠깐만 참으면 돼. 오케이, 렝가 궁 나왔고요. 앨리스 왜 이래? 죽어라 이 새끼야. 일로와 이 새끼야. 어디 가게? 하늘 위에 떠도 제자리에 내리는? 그러면 슬로우? 오, 이거 풀까지? 아이고 귀여워 저만. 아이고 귀여워. 들어가는 척 빼지고요. 카밀도 좀 약간 나대는 식으로 해야 돼요. W? 아이고, 이거를 맞으러 온다고? 귀여워요. 상남자 갑니다. 샤르릉 샤. 스턴만 걸고 빠지기. 너 죽어라 이 새끼야. W slow. 뒤로 빠지면서 천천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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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천천히. 여기서 죽을 수도 있어요. 들어온다 들어온다. 벽에 들어갔다가 욜로 따라가서 아칼리. Nice. 그리고 W slow. Nice. 할 거 다 해주면서 스킬 계속 분배 열심히 해야 돼요. 분배하면서. 근데 mana가 없거든요. 스웨인은 되게 없어 보이긴 한다. 뭔가 너 버스 오지게 받고 있구나. 앨리스 형? 앨리스 형 나대면 죽는 거야. 앨리스 형 거기서 뭐해? 앨리스 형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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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간다! 슬로우. 오케이. W 이거 맞으려고 피하는 모습 아주 귀여워요. 저 이제 mana가 없는데? Mana가 없어서 좀 그런데? Mana 없는데 괜찮아? 나? 뭔데? 맞아? 오케이, 나이스. 앨리스 형 나 못 죽일걸? 때려봐. <laughs> 나 못 죽일걸? 나 몸 센데? 뭔데 너? 꺼져. 간다! 죄송. 죄송. 이제 형들 알아서 해. 형들 기지 깨면 끝나는 거 아니야? 나이스. 새로 오신 분들 추천 절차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카밀로 여진 가는 것도 많은데 이렇게 유성 가서 유성으로 견제하면서 또 유성, 그러니까 원래 top 유성도 많이 쓰였거든요. 어차피 소규모 대전이나 약간 맞다이는 어차피 카밀이 좋기 때문에, 그러니까 여진이 없다는 걸 근데 생각하면서 해야 돼요. 무조건. 여진이 없다는 거를 까먹잖아요. 그러면 죽어요.